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시간여행자 루크 캐릭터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이백십사 개와 만들기 두 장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만들기 때 그냥 뭐 세워서 하는 스탠드 돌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들어있고, 자, 스티커가 보시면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와, 여섯 장, 일곱 장, 여덟 장, 무려 여덟 장이나 들어있어요. 자, 그러면은 스티커 떼어내고 바로 먼저 루크 나와 있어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스티커를 붙여서 앨범 완성하세요 하게 하세요 되어 있고요. 자, 루크, 루크의 사진을 붙여야 되겠죠? 자, 호기심과 모험심으로 똘똘 뭉친 소년이라고 하고요. 궁금한 것은 반드시 알아내야 하는 성격 덕분에 여러 분야에 박학다식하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우연히 할아버지인 폴의 방에서 비밀의 엘리베이터를 발견한 루크는 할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유물 수비대가 된다고 해요. 자, 이렇게 루크의 다양한 스티커들을 붙여주시고, 옆에 보시면은 뭐 루크가 사용하는 무슨 타임 커프? Gauntlet? Gauntlet이네요. 어, 어벤져스에서 타노스가 쓰는 건틀렛도 있는데, 하여튼 여기는 티스핀, 티스핀이라는 것도 있는데 붙여줬고요. 그 다음에 고글도 있고요. 고글이 어 여기네. 고글도 붙여주시고, 또 다양한 루크의 모습인데 이렇게 또 붙여줄게요. 그리고 이 티스핀을 던지는 건가요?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모터사이클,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루크의 모습도 이렇게 해서 루크도 어, 꾸며서 앨범 만들어 봤고요.
진이요. 그 다음
진에 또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을 해보겠습니다. 진, 진의 스티커 사진을 붙이고, 진은 또래보다 성숙하고 이성적이며 매우 좋은 감을 지닌 소녀입니다. 자, 매우 좋은 감을 지녔대요. 어떤 감을 지니고 인지 모르겠지만 우연히 어, 시간여행 엘리베이터의 비밀을 알게 되어서 루크와 함께 유물 수비대가 된다고 해요. 다양한 진의 모습을 스티커로 붙여서 앨범으로 꾸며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진이 사용하는 것이 뭐가 있네요. 보니까 부메랑이 있고요. 부메랑. 그리고 가방이 있네요. 동그란 가방이네요. 가방. 그리고 다양한 진의 모습도 붙여봐야 되겠네요. 부메랑을 던지려고 하는 진의 모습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 달리고 있는 진의 모습 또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음, 아까 루크가 오토바이였다면 진은 자전거네요. 자전거를 타고 있는 진의 모습까지 해서 진의 앨범도 완성을 해봤고요.
이번엔 그냥
레오예요. 레오 앨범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레오. 자, 루크의 단짝인 프렌치 불독이라고 해요. 평소에는 게으르고 느리지만 먹고 싶은 음식을 발견하면 번개같이 달려드는 특징이 있대요. 자, 다양한 레오의 모습 이렇게 스티커로 붙여서 앨범을 꾸미고 있고요. 자, 다양한 레오의 모습이고, 레오는 껌을 이렇게 즐겨 씹나봐요. 개껌이네요. 개껌. 이렇게 붙여주시고, 자, 옆으로 가시면 폴, 폴이 나와있죠. 폴. 자, 폴은 루크의 할아버지이자 스타스 호텔의 주인이고요. 네, 루크의 할아버지 폴은 언제나 온화한 표정과 품위 있는 태도를 잃지 않는 노신사라고 해요. 자, 그리고 고트리프와 함께 시간여행 엘리베이터를 만들었대요. 어, 엘리베이터를 타고 시간여행을 하는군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트리프. 고트리프는 괴짜 천재 발명가입니다. 루크와 진이 가장 믿고 의지하는 친구이자 유물 수비대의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는 없어서는 안 될 조력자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폴 할아버지의 시간여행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조종 장비 이렇게 붙여봤고요. 그 다음 인디아나 존스의 그런 인물인가?
인디아나네요.
읽어볼게요. 세계 문화유산을 훔치는, 아, 훔치는 유물 사냥꾼이라고 하군요. 악당인가 보네요. 자, 스티커 붙이고, 자, 폴, 고트리프와 오랜 친구 사이였으나, 친구 사이였으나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친구들을 배신하고 시간여행 엘리베이터의 설계도를 훔쳐서 달아났대요. 악당이 맞군요. 와, 이거 아, 떼다가 다리 부분이 찢어져 버렸네요. 잘 붙여야 되겠어요. 네.
인디아나, 인디아나 악당, 유물사냥꾼, 네. 치고, 제법 많아요. 악당, 악당 중에서 비중을 많이 차지하나 봐요. 자, 인디아나의 총. 인디아나 존스는 채찍을 쓰는데 말이죠. 블랙 엘리베이터, 이거 설계도를 훔쳐가지고 시간 타임머신을 블랙 엘리베이터로 만들었나 봐요. 그리고 인디아나의 칼도 있고요. 칼. 칼을, 칼, 이렇게 붙여주시고. 잘 안 붙여졌네요. 이렇게 붙여주시고. 다양한 인디아나의 모습 이렇게 붙이고 있습니다. 요 인디아나도 건틀렛 같은 거를 끼우고 있는데요, 손에. 자, 이렇게 또 칼을 들고 있는 인디아나의 모습. 자, 이렇게 해서 인디아나 앨범도 완성해봤고요. 타지르예요. 타지르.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며 물건을 수집하고 판매하는 장사꾼이라고 하네요. 자, 타지르의 배낭도 붙이고요. 그리고 세계 곳곳의 이야기와 물건들에 얽힌 전설을 많이 알고 있는 덕분에 루크에게 유물에 관한 단서를 주기도 한다고 해요. 자, 타지르의 모습. 배낭을 메고 있는 타지르의 모습이고요. 자, 옆으로 가시면 마담 앙투안이 나와 있네요. 마담 앙투안. 자, 그 누구에게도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기 싫어하는 완벽주의자이고요. 떠도는 소문들은 모두 앙투안을 거쳐간 덕분에 루크에게 여러 가지 정보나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는 일이 많대요. 그 다음에 잭슨. 어, 잭슨은 스타스 호텔의 손님들을 맞이하는 도어맨이고요. 밝고 친절한 성격이며 마르고 왜소하지만 힘이 세서 손님들의 짐을 가볍게 들어주곤 한답니다. 자, 앙투안, 앙투안의 오팔 핸드백도 붙여볼게요. 오팔 핸드백. 그 다음 레이디 판은 레이디 판이에요.
레이디 넘어가요.
스타스 호텔의 모든 살림을 책임지는 메이드 대표라고 해요. 자, 스타스 호텔. 스타스 호텔에서는 레이디 판의 잔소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울려 퍼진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시카. 아, 레이디 판 하나 남은 게 있네요. 여기도 붙이고. 제시카는 스타스 호텔의 메이드이고요. 자, 이렇게 스티커 붙이고. 외모에는 자신감이 넘치지만 정작 자신이 하는 일에서는 실수투성이라서 레이디 판에게 종종 혼나곤 한대요. 그 다음에 레이. 아, 이거 두 개 안 붙였어요. 제시카. 제시카 스티커 하나, 또 여기 스티커 하나 이렇게 붙여주시고. 레이, 스타스 호텔을 포근하게 만드는 집시라고 해요. 집시. 자, 집시.
이거 맞나요? 자, 매력적인 노래와 춤으로 호텔의 인기를 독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자, 레이. 그 다음에 앙드레. 앙드레 아저씨는 누굴까요? 자, 진의 양 할아버지이자 스테스, 스타스 호텔의 주방장이라고 해요. 자, 우아, 우아하고 귀족적인 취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앙드레까지 스티커 붙여서 또 앨범 완성해.
자유롭게 스티커
나만의 이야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꾸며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장인 것 같은데요. 자, 옆에 여기도 한번 꾸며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터 모형은 그냥 넘어갈게요. 간단하니까. 오늘은 시간여행자 루크 캐릭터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미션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